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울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모세의 성장 과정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만 추측할 뿐입니다. 그의 어머니에게서 어, 그의 품 안에서 자라게 되었죠.
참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의 정체성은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바로의 공주의 딸로 자라면서 그냥 자신의 유모로 알았던 그 어머니에게서는 네가 히브리 사람이다. 또 이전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에 대하여 또 들었을 것입니다. 어, 요셉에 대한 이야기도 듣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모세가 자라면서 한편으로는 애굽의 왕자의 신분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히브리 사람으로서 그 전, 정체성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외국에도 유, 그 이민자들 보면 그 자녀들이 보통 그렇거든요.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한국말을 쓰고 모든 문화가 한국 문화인데 자라나는 자라는 그 어, 문화들은 또 외국 아닙니까? 그때 그 느끼는 정체성의 혼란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청소년기가 되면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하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아, 내가 한국 사람이구나, 또는 내가 미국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제 어, 결정해야 될 시기가 있는데 아마 모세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히브리 사람이구나. 내가 비록 바로의 궁에서 자랐지만 내가 히브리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모든 어, 앞으로 진행되는 일들은 히브리 사람으로서 그리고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모든 마음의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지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그 당시에 히브리 사람들은 노예 취급을 받았던 것입니다. 무시당하고 학대당하고 했던 그 현실을 모세가 계속 보면서 자랐을 것입니다. 이전에는 그것이 별로 자기의 마음 가운데 와닿지 않았지만 이제는 형제들의 고통이 자기의 고통으로 여겨졌고 계속 그러한 것들을 보아왔던 모세는 마음에 굉장한 분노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느 순간 욱하여서 어, 사람을 쳐 죽인 것이 아니라 막 그동안에 쌓여있던 분노들, 자기의 동족을 향한 애굽 사람들의 저 무시와 온갖 그 고난들을 보면서 내가 형제를 도와줘야겠다라고 생각하여 그 동료를 무참하게 치고 있는 그 사람을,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세의 이러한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죠. 분명히 살인을 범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볼 때는 마치 정당방위처럼 보여지거든요. 굉장히 무기력한 히브리 사람이 힘과 권력이 있는 애굽 사람에 의해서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에 닥친 것입니다. 그때 모세가 그를 죽임으로 정당방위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또한 살인한 것이죠. 자, 십삼 절에 보니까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자기 동료 두 명이 또 싸우는 것입니다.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왜 같이 우리 같은 민족인데 왜 둘이 싸우느냐? 왜 서로 너는 이 사람을 치느냐? 라고 이제 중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는 바로의 왕자죠. 예. 물론 히브리 사람이지만 근데 자신이 히브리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아, 그런 어떤 구원자의 일들을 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을 변호하고 어, 그들의 지도자로서 뭔가 서고자 했던 그런 모습이 엿보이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 사람들은 모세를 그렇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의 다스리는 재판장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히브리 사람들이 모세를 자신들의 리더로, 재판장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그 애굽 사람을 죽인 일도 그렇겠지만 그가 히브리 사람들의 어, 지도자가 되고자 했던 그 일도 포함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뭐 애굽 왕 바로의 왕자 정도라면 신의 아들이었거든요. 신의 아들이 뭐 그 히브리 사람 한 사람 죽인다고 그것이 크게 문제되던 시대는 아니었거든요. 파리 목숨 정도로 취급되어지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그 노예들이. 그러니까 노예 뭐 한 명 죽였다고 뭐 바로의 왕자가 큰일이 나는 건 아니죠. 그런데 아마 모세가 두려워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을 죽인 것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자신이 히브리 사람들의 어, 지도자가 되려고 했던 그 마음의 계획들, 그런 것들이 지금 바로 왕에게 탄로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두려워하여 바로 도망하거든요. 십오 절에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그래서 단순히 어떤 사람 하나를 죽인 것 이상으로 뭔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자라오면서 내가 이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야겠다라고 마음에 생각하고 진행했던 모든 일들이 지금 탄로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무르게 되죠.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거기서 어느 정도 머물렀을까요? 하루는 우물 곁으로 가는데 거기 한 여인이 양떼들을 데리고 우물을 먹이려고 하고 있는데 뒤늦게 도착한 그 목자들이 새치기를 한 것이죠. 무력으로 새치기를 하여서 우리가 먼저 양에게 물을 줘야겠다. 그러면서 뭔가 갈등 상황이 빚어진 것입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이 모세는 이때도 보면 그 성정 자체가 불의를 참지 못하고 또 시시비비가 일어났을 때 그것을 중재하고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무력을 통하여서 그 사람들을 내어 쫓은 것이 아니라 중재한 것입니다. 지금 이 여인이 먼저 와서 양에게 지금 물을 주고 있는데 왜 당신들이 늦게 와서 이렇게 무력으로 힘을 과시하면서 새치기를 하는가 라는 이야기로 이제 중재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어, 그 여인이 양에게 물을 다 주고 나서 가족들에게 물을 주고 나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아버지 르우엘에게 말하게 되고, 아버지는 여기서 르우엘이라는 이름이 나오지만 나중엔 이 다른 이름으로 또 쓰이고 있거든요. 모세의 장인 이름이 이드로라는 이름도 쓰이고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가 이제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라고 하여서 모세가 그 여인의 이름이 십보라였고 그의 장인의 이름 르우엘에게 가서 그 집에 거하게 되죠. 그리고 십보라와 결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굉장히 신속하게 모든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뭐 단순, 단시간에 되어진 일이 아니라 음, 어떠한 기간 속에서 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 장면은 사사기에서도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들으십니다. 그 부르짖는 고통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 백성을 돌보아 주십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이 문장을 잘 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사실은 한 번만 사용해도 괜찮거든요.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렇게도 충분히 되는데 이 문장을 보면 하나님이를 계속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들으셨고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셨고 하나님이 돌보셨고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강조하지 않습니까? 결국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주권자가 되어주셔서 모든 일들을 그 배후에서 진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신 것이고 거기서 십보라와 결혼하게 한 것이고 그때가 나이가 사십 세였고 나중에 보면 팔십 세 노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거든요. 그 사십 년 기간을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 모세는 광야의 사람으로 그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어, 내가 히브리인들의 지도자가 되어야겠다라는 그 모든 마음도 이미 사라지고 자신의 지혜와 능력도 이제는 다 하나하나씩 사라지고 그냥 광야의 사람으로 전락해버리고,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히브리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고통스러워 울부짖고 하나님은 또 그것을 들으셨고 하나님은 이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하신 것을 또 기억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실 때 모세가 바로의 왕의 신분일 때 그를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그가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고 또 동족들에게는 배척을 받고 광야로 도망하게 되고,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자를 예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사용하시고 구원자로 이끄실 때 그 사람 자체에게 어떠한 능력이나 탁월함이나 합당한 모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인물의 탁월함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가 얼마만큼 신실한 믿음이 있었는가를 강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면 그가 얼마만큼 무기력하고 죄가 많고 허물도 있고 연약한 존재인가 라는 것을 오히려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거든요. 왜 그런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을 오히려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오히려 유명하지 않고 무명하고 부유하지 않고 가난하고 탁월한 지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지하고 그런 자들을 세우사 강한 자들을 약하게 하시고 또 그 어떤 행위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할 수 있도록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가장 젊고 유능하고 탁월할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럴 때도 사용하시죠. 그러나 전혀 그렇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통하여 주의 나라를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에 강함과 약함, 부와 가난, 성공과 실패, 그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나 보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도리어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자유롭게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세가 살인자일 때 그가 바로의 왕자의 신분이 아니라 광야의 그냥 늙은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팔십 세의 노인이 되었을 때 모든 지식과 모든 열정이 다 무너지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내셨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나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내가 말을 잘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씨씨티비를 가리고 거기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변호사로 자청을 하고 이런 어떤 탁월한 능력이 있었다면, 말주변이 있었다면 나중에는 하나님, 나는 말이 어눌하여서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그것이 사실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형 아론과 함께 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역사를 보면 그분의 자유의지대로 자유롭게 그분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 이 돌보아 주신다라는 단어는 심방하신다라는 의미거든요. 여기 보면 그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들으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들으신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셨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손들을 돌보셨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다. 이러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기억하심과 들으심이 바로 우리의 삶에 늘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고 오늘도 기도함으로 나아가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